우산 쓸래?
빌린 물건은 제대로 돌려줘야지.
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터널.
토오노.
왜?
나와 손잡지 않을래? 오늘부터 우리의 협력관계가 시작된다.
요즘 너 하나시로랑 계속 붙어 다니네.
뭘 어쩌라는 거야?
오빠는 뭐 갖고 싶어?
이 터널이 우리 소원을 이루게 해줬어. 준비됐어?
준비, 출발하면 가는 거야. 설마 키? 분명 죽었는데. 시간 됐어, 하나시로 돌아가자!
이 터널은 세상을 단절시킨대. 있잖아, 토오노. 나한테도 네가 보는 세상을 보여줘.
하나시로!
토오노! 여름을 향한 터널, 이별의 출구.
여름을 향한 터널, 이별의 출구.